해외에는 한국 문화에 대해 소개하는 유튜브 채널이 정말 많습니다. 최근 한국 문화에 대해 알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수요가 많이 높아져서 이러한 채널들은 엄청나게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요. 한편 한복에 대해서 소개하던 한 채널에 자신을 한국인이라고 자칭하는 사람이 남긴 댓글이 참 기묘했습니다. 우선 프로필 사진에는 간체자 한자가 있어서 중국인이 아닐까 싶은 사람이었는데요. 아무튼 이 댓글에는 전 세계 사람들이 와서 반박하고 역관광을 했습니다. 해당 영상은 한복의 역사와 한국 드라마에 나온 한복의 종류에 대해 소개하는 영상이었는데요. 이 영상에 달린 그 자칭 한국인의 댓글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나는 한국인이다. 이러한 영상을 만들어줘서 감사하다. 하지만 하나 확실히 말하고 싶은 것은 이 영상에 나온 대부분의 내용이 사실과 다르다. 한국에서는 한복이라는 말을 쓰지 않는다. 당신들이 자주 보는 드라마나 한국 유튜브 같은 곳에서는 한복이라는 말을 쓰지만 한국의 일상에서는 한푸라는 말을 더욱 자주 쓴다. 한푸와 한복은 서로 같은 한 글자를 공유하는 듯 보이지만 한푸에 쓰인 한과 한복에 쓰인 한은 다른 글자다. 보통 한푸는 명절에 입는데 한국에서는 대부분 서로 한푸를 입고 간다고 말하지 한복을 입는다고 하지 않는다. 우선 이것이 한복이 한국의 전통 복장이 아니라는 가장 큰 근거이다. 한국인들은 딱히 한복을 자기들의 전통 의상으로 생각하지 않는데 한국 드라마에 많이 나오면서 많은 외국인들이 한복을 한국의 옷으로 생각한다. 한국 드라마는 나도 참 좋아한다. 하지만 그들은 많은 고증을 무시하고 있다. 많은 역사가 틀렸다. 사실 한국의 드라마는 시간 낭비다. 한국의 사극은 중국의 무협 영화가 원조인데 중국의 무협 영화를 한번 보길 바란다. 사실 이처럼 한국의 많은 것들은 중국에서 간 것이다. 라는 댓글이었습니다. 이 사람, 한국인 맞을까요? 우선 한국에서 한복이라는 단어를 한푸로 많이 쓴다는 부분이 가장 이상한데요. 도대체 누가 일상생활에서 한복을 한푸라고 말하나요? 그런 사람 절대 없습니다. 살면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네요. 다만 이 댓글에는 싫어요가 꽤나 달렸고 댓글도 정말 많이 달렸는데요. 대부분 서양 사람들과 동남아시아 사람들이 댓글을 달았습니다. 가장 좋아요가 많이 달린 댓글은 이랬는데요. 아주 꼴값을 떤다 바퀴벌레야. 나는 한국에 가본 적은 없지만 한국 유튜브에서 가수들이 항상 한복이라고 말해오는 것을 봤다. 난 네가 한국인이 아닌 것을 알아. 무조건 중국인이지.
요즘 중국에서 너무 많은 사람들을 풀어놓고 있다. 나는 중국의 공산당이 그 사람들에게 중국의 문화에 대해 이상하게 이야기하게 시키는 것만 같아. 괜히 바퀴벌레라고 하는 게 아니라니깐. 진짜 잡아도 잡아도 끝이 없어. 라는 댓글이었습니다. 또 다른 댓글은 인도네시아의 고등학생이 달았는데요. 고등학생임에도 불구하고 꽤나 자세한 내용을 알고 있어서 참 신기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전 세계에서 가장 친한류 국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요. 인도네시아 고등학생이 한국에 대해 이렇게 잘 알고 있었다는 게 놀라웠습니다. 해당 댓글 내용은 이러했는데요. 이 사람은 한국인이 절대로 아니다 여러분. 나는 고등학생인데도 얘보다는 많이 알고 있다. 다들 알다시피 중국 사람들은 요즘 미쳐 날뛴다. 가장 심각하게 날뛰는 부분이 한복과 김치인데 나는 이 사람들이 자기를 한국인이라고 거짓말하고 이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다. 나는 내가 좋아하는 아이돌 가수가 이것에 대해 말한 적이 있어서 알고 있다. 중국 역사에서 한복과 비슷한 복장이 있었고 한푸는 당시 실제로 한복과 매우 비슷했는데 그것은 사실 한국에서 중국으로 수출한 고려양이라는 복장이다. 중국에서 먼저 만든 것이 아닌 중국인들이 한국에서 수입해온 복장이라는 것이다. 궁금하면 고려양이라는 것에 대해 구글에서 찾아보기를 바란다. 가장 큰 근거는 고려양이라는 단어는 중국 검색 엔진에서 금지어다. 고려양이라는 단어를 쓰면 아무 정보도 나오지 않는다. 이만큼 확실한 근거가 또 어디 있을까? 얼마 전에 인도네시아에서 설날을 한국의 명절이라고 말했다가 욕먹은 인도네시아 유명인이 생각난다. 중국인들은 설날이 자기들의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발언을 한 인도네시아 유명인에게 사과하기를 바랬다. 하지만 그 유명인은 절대 사과하지 않았다. 물론 그 유명인은 최근 한국 아이돌들과 같이 일을 했기 때문에 한국의 눈치가 더 많이 보였기 때문에 그러한 자세를 취했다고 보이지만 그래도 그는 중국인 팬이 훨씬 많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은 이렇게 말했다. 설날이 왜 중국의 것이냐? 음력이라는 것은 전 세계에 오래 전부터 있던 것인데 음력의 새해를 중국이 만든 것이냐? 일 년에 한 번씩 달이 공전하는 것을 중국이 만들었어. 중국이 신이야. 라고 말했다는 것이다. 그 유명인은 그 발언을 한 뒤에 중국인 팬이 전부 떨어져 나갔다. 그런데 한국인들은 그에 대해 전혀 몰라주고 있다. 그 부분이 참 안타깝다. 하지만 어쩌겠는가. 한국인들은 우리나라에 대해 전혀 모른다. 아무튼 우리는 한국을 좋아하지만 중국이 이곳에 들어올 자리는 없다. 항상 한국의 인기에 편승해서 중국 문화가 인도네시아로 들어오려고 한다. 한국의 짝퉁들 전혀 느낌 없다. 라는 댓글이었습니다. 참 시원시원한 댓글이었는데요. 인도네시아는 실제로 지금 몇몇 마을에서는 공용어로 한국어를 채택하고 한국어를 어릴 때부터 학교에서 공식 과목으로 교육시키는 등 아주 어마무시한 친한류 국가입니다.
어떻게 고등학생이 고려양을 알고 있을까요? 참고로 고려양이란 고려시대 문화가 원나라 때 수출되어 명나라 초기까지 유행하게 된 양식을 말합니다. 이에 관련된 자료는 중국 본토에서도 많이 있는데 원말의 관인이었던 장욱이 쓴 궁중사에는 이러한 글이 있습니다. 궁중 의복 새로이 고려 양식 숭상하니 허리 지난 모난 기세 짤막한 옷 소면에 밤마다 궁중에서 앞다투어 구경하니 전에 이 옷을 입고 어전에 왔기 때문이라네. 이것은 고려양이 원말 중국에서 큰 유행이 되었고 그것이 한푸의 시작이 되었다는 증거가 됩니다. 그나저나 이 여고생이 말한 작심 발언의 인도네시아 유명인은 누구일까요? 찾아봐도 나오지 않더군요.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한편 해당 영상에는 한 일본인이 댓글을 달기도 하였는데요. 해당 댓글은 참 신기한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댓글 내용은 이러했는데요. 와, 진짜 중국인들 여기서도 이러고 있을 줄 몰랐다. 원래 중국과 일본은 서로 엄청난 라이벌이고 기모노를 중국의 전통 복장이라고 이야기하며 일본의 전통을 뺏어가려고 했다. 이것은 아직까지도 끝나지 않은 문제인데 얘네들 한국에도 똑같이 이러고 있었구나. 한창 문제가 됐던 것은 이놈들이 항상 인터넷에서 일본인을 자처하면서 이상한 정보를 뿌렸던 것인데 얘네 이제 한국한테도 이러고 있구나. 정말 무시무시하다. 당시 중국인을 바퀴벌레라고 부르기 시작했던 것은 일본이다. 그리고 그러한 것이 해외로 전부 퍼졌고 중국과 싸우기 시작했던 것은 일본인데 이제 한국도 이러고 있을 줄은 몰랐네. 진짜 이 중국은 붙어있는 나라 중에 사이가 좋은 나라가 없어. 그나마 러시아가 사이가 좋은가 하면 또 그것도 아니야. 중국은 땅 크기로 자기들이 가장 강하다고 생각하잖아. 근데 러시아 땅이 더 크거든. 중국 입장에서는 그게 기분이 나쁠 수밖에 없을 거야. 근데 사실은 말이야. 중국인들은 땅 큰 거 별로 안 부러워해. 중국인들은 땅이 작더라도, 땅이 엄청나게 작더라도 전 세계로 강한 영향력을 끼친 나라들을 엄청 부러워하고 질투해. 마치 한국과 우리 일본처럼 말이야. 진짜 웃기는 놈들이지. 그만 조용히 좀 해라 중국인아. 너 빼고 너가 중국인인 거 다 알고 있어. 라는 댓글이었습니다. 참고로 일본도 중국에게 꽤나 피해를 많이 본 국가인데요. 물론 애니메이션이라는 것이 일본 고유의 문화는 절대로 아니지만 최근 중국이 일본보다 일본식 애니메이션 문화로 더욱 큰 돈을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참고로 일본 애니메이션 풍의 게임인 원신은 중국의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최근 한화로 칠조 원을 벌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돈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게임은 일본의 명작 젤다의 전설을 따라하기도 했고 그림체라던가 많은 부분들이 일본의 문화를 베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보다 훨씬 많은 돈을 벌고 있습니다. 이것은 남의 일이 아닙니다. 한국은 반도체가 강한 나라입니다. 하지만 중국의 최근 행보를 보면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 모든 것을 다하고 있습니다. 기밀을 빼돌리는 것부터 공산당 차원의 전폭적인 지원까지도 하고 있죠. 최근 화웨이에서 발표하는 제품들을 보면 사양도 굉장히 좋습니다. 한국이 방심하다가는 일본이 뺏긴 원신꼴 나기 쉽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는 이런 사건이 날 때마다 저희 한국의 originality를 알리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는 예전엔 이러한 영상을 만들 때마다 분노가 차올랐는데 이제는 뭔가 느낌이 다릅니다. 참 안쓰럽다고 해야 할까요? 저는 사실 어릴 때부터 중국을 정말 좋아했고 그래서 중국어 공부를 해왔습니다. 그렇게 저는 성인이 되자마자 중국에 다녀왔는데 그들의 실상을 보고 정말 충격받게 되었고 그것이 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는 그 누구보다 정말 중국을 잘 알고 있습니다. 중국을 가장 잘 아는 최고의 유튜버로 거듭날 테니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뉴스품의 안기자, 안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